자, 오늘은 이거 구월 달 거 십팔 번부터 삼십 번까지 빠르게 설명하고 갈게요. 그러니까 설명을 따로 하진 않을 거고 이렇게 번, 약간 해석을 조금 도와줄 거예요. 왜냐면 설명은 이렇게 다 적혀 있기 때문에 피디에프로 보고 정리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볼게요. 자, 십팔 번부터 보면 이 학급 파티가 열릴 거야. 언제 열릴 거냐면 뭐 이때 열릴 거야. 아이들은 가지고 와도 돼. 가지고 올 수 있어. 가지고 와도 되는데 언제? 뭐 감자칩이건 뭐 사탕이건 뭐 비스켓 케이크 그리고 음료수를 가지고 있어. 우리는 요청하고 있는데 뭘 요청하고 있냐면 아이들이 가지고 오지 않는 거야. 어디? 집에서 요리한 거라던가 아니면은 준비된 음식들을 가지고 오지 않기를 요청하고 있어. 모든 음식은 와야 되는데 어떻게 와야 되냐면 밀봉된 꾸러미에 와야 돼. 어떤 거냐면 그 재료가 명확하게 목록으로 작성된 그 밀봉된 꾸러미로 와야 된다라는 이야기야. 그래서 과일이랑 채소는 뭐 환영하겠지. 그죠? 근데 어- 만약에 그들이 뭐 할 때 이때 그들은 그 과일이랑 채소들이지. 얘네들이 뭐가 됐을 때 사전에 포장됐을 때 어디에 밀봉된 이거에 어디에서 가게에서. 그러니까 가게에서 밀봉된 그 봉다리에 사전 포장됐다면 이 과일이랑 이 채소가 그러면 괜찮아. 근데 뭐는 하면 안 되냐면 학교에 어떤 음식도 갖고 오면 안 되냐면 이런 그 견과류가 포함된 음식을 학교로 가져오면 안 돼. 왜냐하면 여기에는 많은 아이들이 있어. 어떤 거 심각한 견과류 알레르기가 있는 애들이기 때문에 견과류는 안 돼. 자, 그러니까 재료를 모든 재료를 잘 한번 확인해 보고 아이들이 가지고 오는 음식 재료를 확인해 보고 주의 깊게. 자, 그래서 너의 지속적인 뭐 지원과 협조 감사하다. 요런 이야기예요. 자, 그럼 십구 번으로 건너갈게요. 자, 한번 볼게요. 자, 그것은 언제였냐면 이제 두 시간 전에야. 두 시간이야. 뭐 하기 전 두 시간이야? 제출 마감 전 두 시간이야. 나는 여전히 뭐 하고 있어서 끝내지를 못했어. 내 이 기사를. 그러니까 두 시간 전인데 그 전부터 나는 못 끝낸 거지. 나는 책상 앞에 앉아서 근데 갑자기 타자기가 작동이 안 돼. 아무리 내가 우리 no matter how는 however이랑 똑같이 바꿀 수 있어요. 우리가 그 하지만이라고 아는 거랑은 다르지만 그래도 관계부사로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아무리 내가 열심히 타자기를 두드리더라도 레버가 움직이지 않았어. 뭐 한 채로 이 종이를 치기 위해서 움직이지 않았어. 그래서 나는 시작했지, 깨닫기 시작해서 뭐를 깨달았냐면 내가 뭐 하는 걸 이 기사를 끝낼 수 없을 거라는 걸 알았어. 자, 제 시간에. 그래서 필사적으로 나는 뭐를 했냐면 타자기를 올려놨어. 내 무릎에. 그리고 나서 시작했지. 뭐를? 누르기를 시작했어. 뭐를? 키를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크게.
내가 할 수 있을 만큼 크게 내가 키를 눌렀어. 하지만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 그래서 나는 생각을 했어. 무언가가 일어났을지도 모른다. 그 타자기 안에서. 그래서 나는 커버를 열고 키들을 들어 올리고 문제를 발견했어. 그게 뭐였냐면 종이 클립이었대. 자, 그 키들은 이제 움직일 공간이 없었어. 종이 클립에 뭐가 문제가 있었나 보지. 자, 그래서 그 종이 클립을, 아까 클립이 이렇게 들어가서 안 움직였나 봐. 뭔지 알죠? 이렇게 생긴 그거. 자, 그래서 그거를 빼내고 난 후에 나는 누르고 그 당겼어. 몇몇 부분들을. 그래서 키들이 부드럽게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고 나는 깊게 숨을 내쉬고 웃었지. 이제 나는 알아. 뭐를 아냐면 내가 제 시간에 기사를 끝낼 수 있을 걸 안다. 라는 요런 이야기예요. 자, 이십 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십 번을 볼게요. 자, 글쓰기 전문가들은 말하는데 뭐라고 말하냐면 삭제를 하래. 가능한 한 많은 단어들을 삭제하래. 각각의 단어들은 하는데, 그죠? 무언가를, 중요한 무언가를 해. 만약에 그게 뭐 하지 않다면, 그렇지 않다면 그것을 삭제하래. 자, 이때 그것은 뭐 각각의 단어들을 의미하겠죠. 그러니까 각각의 단어가 의미가 있지 않으면 그 단어들을 뭐하라고 이렇게 삭제를 해라 라는 이야기겠지. 자, 물론 그것은 통하지 않아. 어디에서 통하지 않냐면 말하기에선 통하지 않아. 자, 더 많은 단어가 들어가 뭐 하는데 뭐 소개하고 표현하고 그리고 적절히 부연 설명하는데 아이디어를 어디에서 말하는 데서. 자, 그것이 뭐 하는 데보다 글 쓰는 데서 드는 그것보다 뭐 시, 뭐 단어나 이런 것들보다는 훨씬 더 많은 것들이 든다라는 거. 이때에서는 또 똑같겠죠. 자, 그래서 보면 글쓰기에서 드리는 것보다 말하기에서 무언가 아이디어를 소개하고 설명하고 적절히 부연 설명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단어가 필요하대. 왜 그럴까? 자, 밤 뭐야? 여기서는 이거 다 동사 표시인데. 아이고. 자, 어쨌거나 리더가 무언가를 다시 읽을 수 있는 반면에 청중들은 다시 읽을 수가 없어. 그리고 이 말하는 사람들은 올 수가 없겠죠. 뭐를 못하겠어? 다시 리플레이 버튼을 갖추고 있지를 않아. 왜냐하면 이 청자들은 뭐하니까 쉽게 주의가 흐트러지고 그 청자들은 놓칠 거야. 뭐를 놓치냐면 많은 부분들을 놓칠 거야. 어떤 거? 청자, 그러니까 화자가 말하는 것에 많은 부분을 놓칠 거다라는 거지. 자, 그들은 놓쳐. 뭐를 놓치냐면 중요한 문장을 놓친다면 그 청자들이 그럼 청자들은 따라잡을 수가 없어. 그래서 청자들이 중요한 문장을 놓쳐서 따라잡을 수 없다라는 그 앞문장이 뭘 만드냐면 이 화자들이 뭐 하는 걸? 그들의 포인트 요점에 대해서 더 길게 말하는 게 필수적으로 만든다는 이야기야. 필수적이게 된대. 자, 그래서 뭐 하면서냐면, 아, 여기도 동사인데? 자, 그래서 청자들은 뭐를 하냐? 얘네들은 뭐를 하냐면, 더, 그러니까 화자들은 말을 하겠지. 그죠? 그 요점에 대해서 뭐보다 그 글쓰기에서 같은 아이디어를 뭐 표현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단어를 사용한다라는 이야기예요. 아무래도 글은 다시 읽을 수 있지만 말은 다시 들을 수가 없기 때문이겠지. 자, 이십일로 건너갈게. 자, 이십일 번 볼게요. 자, 소비자가 항상 옳은가라고 할 때 소비자가 반품을 해. 뭘 반품하냐면 뭐 부서진 제품이나 고장난 제품을 어디에? 되게 유명한 회사에. 그죠? 자, 그러면 이것은 만드는데 뭐를 만드냐 하면 이런 주방과 욕실 설비를 만드는 그 회사에, 그죠? 회사인데 그게 이런 회사겠지, 그죠? 어쨌거나 이런 뭐 욕실이라던가 주방 뭘 만드냐 설비를 만드는 그 한 되게 유명한 회사가 있어. 그죠? 어쨌거나 여기서부터 보면 여기서부터 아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 앞에 있는 회사를 꾸미겠지. 얘네가 뭘 만든다고? 뭐 이런 욕실이랑 이런 것들을 만든대. 자, 그래서 이 회사는 거의 제공을 해, 대체품을 제공을 해. 뭐 하기 위해서? 좋은 소비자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웬만하면 대체품을 제공해. 그 고장난 제품을 반품할 때. 여전히 거기에는 시간이 있는데 어떤 시간이 있냐면 네가 뭐 할 시간, 여기 동사네. 아니라고 말해야 할 그런 때가 있대. 자, 설명을 해야 된대. 뭘 설명을 하냐 하면 보증, 자, 보증, 뭐, 이 사람 뭐야? 상품 보증 전문가가 설명을 해. 뭐를 설명하냐면, 아이고, 동사랑 이게 주어가 바뀐 거 아닌가? 어이구. 자, 이렇게 동사 주어 바뀌었다라고 보면 돼요. 자, 얘네들이 그 회사의 상품 보증 전문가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 설명을 해. 뭐와 같이 설명을 하냐면, 그 손상, 그러니까 제품이 손상되지 않거나 남용이 됐을 때 안 된다라고 말할 때가 있다라는 거야. 아, 모든 거 웬만하면 다 고쳐주긴 하는데, 얘네가 뭐 실제로 고장이 안 났거나 아니면은 막 이걸 써야 되는데 뭐 다르게 썼다거나 이랬을 때는 고객들한테 아니라고 말할 그런 순간이 온대.
자, 기업가인 이 아저씨는, 이 아저씨가 어떤 사람이냐면 전자상거래 회사를 소유하고 있는데 이분이 뭐라고 말을 했냐면 소비자가 항상 올바르긴 하지만 때때로 너는 뭐 해야 된다고? 소비자를 해고해야 돼. 그러니까 소비자가 소비자를 없애버린다라기보다는 이제 소비할 수 없게 자기 회사 걸 소비할 수 없게 만들어야 돼. 뭐 할 때냐면 이 아저씨가 뭐라 그랬냐면 모든 것들을 시도했어. 뭐 하기 위해서? 불만을 해결하기 위해서. 근데 깨달은 거야. 뭐를 깨달았냐면 이 소비자가 불만을 느낄 거라고. 그래서 어떤 경우에도 그러니까 만족을 할 수 없다. 만족하지 않겠다라는 걸 깨달았을 때 그녀는 그녀의 주의를 나머지 고객의 나머지에게 돌리는 거야. 자, 그래서 그녀가 뭐라고 말했냐면 그것이 그 이유가 내 성공의 이유다라는 거야. 어떤 거? 그녀가 뭐지? 그녀의 관심을 다른 고객에게 돌렸잖아. 이제 더 이상 그 한 명한테 이제 매달리지 않고 다른 고객에게 주의를 분산시켰더니 그게 내 성공의 이유가 되었다라고 그녀가 말을 하는 거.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이십이 번으로 갈게요. 자, 이십이 번을 보면 최근 연구는 연구는 어떤 연구냐면 피츠버그에 있는 뭐 이런 대학교에서 하는 연구인데 뭐라고 불리는 연구였냐면 너무 많은 것은 너무 좋은 것이 많은 것은 뭐가 된다? 나쁘다라고 불리는 그런 연구가 있대. 그 연구가 보여주는데 뭘 보여주냐면 너무 많은 장식이 있는 교실은 뭐가 된다고? 주의 산만의 원인이 된대. 누구에게? 어린아이들에게. 그리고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친대. 인지적 수행에도 영향을 미친대. 자, 그래서 여기가 동사긴 하겠죠. 자, 그래서 지나치게 주의 산만해지는 거, 그러니까 시각적으로 주, 뭐야, 지나치게 자극이 되는 것은 아이들이 뭐 하도록 한다고? 아이들이 뭐 하도록? 이런 집중하는데 어려움을 겪게 만든대. 그래서 결국 뭐가 된다고? 나쁜 학습 결과가 된다라는 거. 자, 반면에 너무, 뭐야, 너무 많은 장식이 없다면 그 교실 벽에 그럼 아이들은 덜 산만해지고 더 그들의 활동에 더 많은 시간을 사용하고 더 많은 것을 배운대. 그게 우리의 지, 일이야. 어떤 일이냐면 그들의 이런 주의를 지원하기 위해서 도와주기 위해서 찾아야 돼. 뭘 찾아야 돼? 올바른 균형을 찾아야 돼. 뭐랑 뭐 사이에서? 과도한 장식과 그 다음에 완전한, 이거 맞아. 그 장식에 완전함이 없는 것. 완전히 없는 그거 사이에서 균형을 맞춰. 그러니까 어떤 반은 너무 장식이 많고 어떤 반은 너무 없어. 그러니까 그 사이에서 균형을 잡아야 돼. 너무 많아도 문제, 너무 없어도 문제니까 그 사이에서 균형을 잡는 것이 좋겠다. 그것이 우리의 일이다. 라는 이야기예요. 자, 이십삼으로 건너갈게요.
자, 이십삼 번 볼게요. 자, 우리와 같은 이런 생명체에게는 진화, 진화는 웃어. 어디에 웃냐면 이런 속하려는 강한 욕구를 가진 것들에게, 이런 생물체에게 웃어준대. 그러니까 좋다라는 이야기겠지. 그러니까 진화가 이런 게 속하는 욕구가 있는 애들에게 되게 잘 나타난다라는 거지. 생존과 번식은 기준이야. 성공의 기준이야. 어디에서? 자연 선택에서. 그래서 서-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형성하는 것은 도움이 되지. 어디에? 생존과 번식에. 그래서 그룹은 집단은 자원을 공유하고 아픈 사람들을 뭐 아픈 구성원들을 보살피고 포식자를 겁주어 쫓아내기도 하고 적들에 대해서 싸우기도 하고 그다음에 뭐 효율 뭐 효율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일을 분업하고 그다음에 생존에 기여하겠지. 다른 많은 방식으로 생존에 기여하도록 해준 내가 집단이 하는 일이 되게 많아. 특히나 이런 개인이나 집단이 뭐를 할 때 같은 자원을 원할 때 원한다면 이 그룹은 일반적으로 이긴다는 걸 우세하다는 거야. 왜? 이 자원에 대한 경쟁이 뭐하니까 특히나 호의를 보이기 때문에 어떤 것, 속하는 것에 대한 호의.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소, 뭐 소속감, 소속에 대한 욕구에 호의를 보인대, 특별히 좋아한대. 자, 귀속성, 뭐 소속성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번식을 촉진시키는데 뭐 하면서 뭐와 같은 거냐면 잠재적인 짝을 서로 만나게 하고, 그죠? 만나게 하고, 특히나 뭐 하는 거? 부모가 서로 이제 유지하는 거야. 서로 같이 있는 거, 함께 하는 거야. 뭐 하기 위해서? 자녀를 가르치기 위해서. 자, 그러면 이건 확실히 뭐라고 생존을 유리하겠지. 그 자녀에게. 만약에 그들이 한 명보다 돌보는 사람 한 명보다 더 많은 사람을 가지고 있을 때, 이 아이들이. 그러니까 아이가 한 명 키우는 것보다는 세 명이서 이 애를 키우는 게 좋고 열 명이서 이 애를 키우는 게 좋으니까 돌보는 사람은 많을수록 생존에 유리하지. 뭐 요런 이야기입니다. 자, 이십사 번으로 가볼게요. 자, 이십사 번 볼게요. 자, 많은 사람들은 실수를 해. 오직 움직이는 실수야. 어디에서? 안전한 구역에서만 움직이려는 실수를 가진대. 이러한 과정에서 그들은 놓치겠지. 뭐를? 기회는 기회인데 어떤 기회냐면 더 위대한 무언가를 달성하려는 기회를 놓칠 수도 있어. 근데 그들은 왜 자꾸 놓치냐면 뭐 때문이냐면 뭐 모르는 것에 대한 공포 아니면은 삶에 가보지 않은 길을 밟는 것에 대한 공포 때문에 뭐 많은 것들을 놓친대. 더 위대한 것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친다는 이야기야. 그래서 충분히 용감한 사람인데 뭐 할 만큼 충분하냐면 이러한 길을 가려는 사람이야. 어떤 길이었냐면 덜 사람들이 덜 밟은 길이겠지. 그죠? 사람들이 잘 다니지 않는 이러한 길을 갈 만큼, 이러한 길을 선택할 만큼 충분히 용감한 이런 사람들은 얻을 수 있어. 이거 그냥 여기까지 동사라고 쳐도 돼요. 자, 그래서 얘네들은 엄청난 보상을 받을 거고 엄청난 만족감을 이끌어낼 거야. 어디에서? 그들의 용감한 행동에서 만족감을 이끌어낼 거야. 자, 그래서 지나치게 조심하는 것은 의미하는데 뭐를 의미하냐면 네가 무언가를 달성하는 걸 놓칠 거야. 뭐를? 위대한 수준을, 너의 잠재력의 위대한 수준을 달성하는 걸 놓치게 될 거다 라는 이야기예요. 자, 그래서 너는 배워야 돼. 뭐를 배워야 되냐면 이러한 기회를 가지는 걸 배워야 돼. 어떤 기회냐면 너, 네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택하지 않은, 선택하지 않은 그런 것, 뭐야, 그런 기회를 가지는 것을 배워야 돼. 왜냐하면 너의 성공은 뭐 하기 때문이야? 나오는 것 때문이야. 흐른다, 나온다지 뭐. 이러한 용감한 결정에서 나오는 거야. 네가 그 길에서 네가 가질 수 있는 그 용감한 결정으로부터 성공이 나온다. 이런 이야기. 자, 이십오 번, 이십육 번 이건 다 정리된 것만 확인하고 빠르게 이십구 번까지 넘어갈게요. 자, 이십구 번이에요. 사실 이십구 번 문제는 문법 문제인데 의외로 내용이 어려워. 자, 잘 보세요. 자, 그거는 드러났어. 이게 삽입절이겠지. 갑자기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문장은 이렇게 쓰는 거고. 그것은 판명이 됐는데 뭐가 판명이 됐냐면 인간의 뇌가 줄었대. 질량이 줄었대. 어디에서? 얼만큼? 십 퍼센트만큼. 왜? 그 뇌가 최고점에 도달했어. 사이즈 측면에서는 최고점에 도달했을 때 언제? 만 오천 년에서 삼만 년 그 사이에. 그때는 굉장히 뇌 크기가 진짜 정점에 도달했었대. 근데 왜 이게 왜 줄었냐 하는 가능한 이 이유가 어떤 거냐면, 자, 많은 사람들이 뭐야, 수천 년 전에는 사람들이 뭐 했어? 살긴 살았는데 어디서 살았냐면 위험한 그런 포식자가 있는 세계였어. 그래서 이 인간들은 뭐 해야 됐어? 그들의 기지를 가지고 있어야만 했어. 그죠? 그 항상 어디에 대해서 그 얘 뭐야 갑자기 포식자들에 대한 기지를 가지고 있었어야만 했어. 뭐 하기 위해서? 당연히 죽는 걸 피하기 위해서 항상 포식자에 대한 그들의 기지를 가지고 있어야 하는 그런 세계에 살고 있었다라는 게 한 가지 이유야.
자, 오늘날에는 어때? 효율적으로 우리 스스로 길들였지. 그리고 많은 과제들, 뭐 생존의 많은 과제들, 뭐가 있냐면, 뭐 즉각적인 죽음을 피하는 것, 그 다음에 뭐 이 은신처를 짓는 것, 그 다음에 음식을 얻는 것, 요런 생존과 관련된 많은 과제들이 뭐가 됐어? 이게 하청을 줬대. 그죠? 뭐? 하청을 줬다고? 그러니까 위탁되어 왔어. 하청이 하청을 받아왔어. 어디로? 이 더 넓은 사회로. 이러한 이런 일들이 다 넘어갔단 이야기야. 자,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조상보다도 더 작아. 그리고 그것은 길들여진 동물의 특성이기도 하지. 어떤 특성이냐면 그 길들여진 동물들은 더 작아. 누구보다? 야생의 사촌들보다는 그 길들여진 동물들이 더 작아. 물론 이것은 의미하는 것은 아니지. 우리가 어리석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건 아니야. 이 뇌 사이즈가 반드시 뭐는 아니니까, 이 인간의 지능의 지표는 아니니까. 그러나 그것은 의미할 수 있겠지. 뭐를 의미하냐면 우리의 뇌가 뭐하다고? 오늘날 굉장히 다르게 연결되어 있고 아마도 효율적으로 우리의 조상의 뇌보다는 효율적으로 가지고 있었다라는 걸 의미할 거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삼십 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삼십 번은 이야기가 되게 마지막쯤 되면 되게 이상해서 잘 볼게요. 그거는 널리 여겨지는데 믿어지는데 뭐가 여겨지냐면 특정한 허브가 어떻게든 마법적으로 향상을 시킨다는 거야. 뭐를? 이 장기, 특정 장기의 일을 향상시키고 그 다음에 몇몇 질병을 결과적으로 이렇게 치료한다라고 널리 여겨져 있대. 자, 이러한 진술은 비과학적이고 근거는 없지. 때때로 허브들은 이렇게 도움이 되는 것처럼 보여. 이렇게 작동하고 효과적인 것처럼 보여. 뭐 때문에? 그들이 늘려. 너의 혈액순환을 늘려. 어디에서? 적극적인 시도 속에서. 너의 몸에 의해서 뭐 하는 거? 너의 시스템으로부터 그러한 뭐를 허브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너의 몸의 적극적인 시도 속에서 혈액순환이 증가했기 때문에 그게 되게 잘 효과가 있는 것처럼 보여. 자, 그래서 그 앞문장은 만드는데 뭐를 만드냐면 일시적인 뭐 고조 상태를 만들고 그럼 그거는 뭐처럼 여겨지냐면 마치 네 너의 건강 상태가 향상된 것처럼 개선된 것처럼 느끼게 만든다라는 이야기죠. As if 조심하고. 자, 또한 허브는 뭐 할 수 있냐면 플라시보 효과를 가질 수도 있어. 마치 다른 뭐 방법들처럼, 다른 방법과 마찬가지로. 자, 따라서 뭐 하는 게 여기도 동사겠죠?
자, 따라서 너의 기분을 더 낫도록 도와줄 수 있다. 자, 경우가 무엇이든 간에 어떤 경우든 간에 너의 몸은, 그죠? 그게 바로 너의 몸인데 어떤 게? that절한 것이 너의 몸이지. 그러니까 건강을 되찾기 위한 지능을 가지는 것은 너의 몸이야. 뭐가 아니라 허브가 아니라. 자, 어떻게 허브가 이 지능을 가지고 있겠어? 너의 몸이 어디로? 건강한 쪽으로 향하게 할 필요가 있다라는 지성을 가지고 있겠냐라는 거. 여기서부터 이제 슬슬 개소리가 시작되니까 잘 들어봐라. 자, 어쨌거나 이, 그러니까 인간의 몸을 고치는 건 허브가 아니라 인간의 몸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이 허브가, 이 풀떼기가 지능을 가지고 있겠어? 너의 몸이 더 건강해지는 쪽으로 향할 필요가 있다라는 지성을 어떻게 갖고 있겠어? 이 허브가. 어, 이 사람을 먹자마자 어, 이 사람은 아프니까 내가 고쳐줘야지라는 말을 안 하지. 그거는 불가능하고, 자, 상상을 해보래. 허브가 어떻게 되는지 작동하는지 너의 몸에서. 자, 그러면 이 뭐하게? 뭐 영리하게 너의 문제를 고치고 아니면은 그러니까 어떻게 허브가 너의 몸속으로 들어가고 영리하게 너의 문제를 고치는지 한번 상상을 해보래. 만약 네가 상상을 해본다면 그것은 너는 볼 거야. 뭐를 볼 거냐면 그 우리가 그렇게 해결할 수 있다라는 거, 허브가 해결할 수 있다라는 걸 보이는 게 불가능한 거지. 그 앞문장이 불가능하게 보인다라는 거. 자, 그래서 그렇지 않다면 그것은 의미하는데 뭐가를 의미한다고? 허브가 더 지능적이야, 인간의 몸보다. 그거는 확실히 믿기는 뭐 믿어지기에는 어렵다. 그래서 이거는 정말 믿기가 어렵다. 그러니까 허브가 들어가서 우리 몸을 고치는 게 아니라 우리 몸이 이거를 이 허브가 들어온 거를 제거하기 위해서 어떤 동작을 하잖아. 근데 그게 이제 뭐 혈액순환도 도와주고 뭐도 도와주는 거지 이 허브 자체가 무언가를 하는 건 아니고 그렇다면 이 허브가 무언가를 한다. 그러면 그거는 다시 말하면 인간보다 더 지적인 거다. 사실 그런 말이 안 된다. 뭐 이런 개소리였다. 네. 그래서 빠르게 삼십 번까지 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삼십일부터 사십 번까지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끝.